레나가 달려오게끔. 둥둥탁.
둥, 둥, 탁, 둥, 탁, 둥, 둥, 탁. 난 팀원들 사야겠는데? 내 물공을 뚫고 날라올 총알이 무섭다. <laughs> 빰빰빰.
하하. 립도 뺏었고 레나도 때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잘했다. 인디는 리제루 마스달 찍을 생각인가?
<laughs>
마스터 못 찍어.
이제루 마스터가 될 거야.
아니야, 인디야. 등급은 시간 싸움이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못한단 소리야. 개강해봐. 이거 얼마나 할 수 있다고.
그럼 지금부터 밤을 새는 거다. 내일까지.
어잉? <laughs>
어차피
내일이 개강이니까.
아, 철거반 개새끼야.
아, 철거반이 내 에임을 잡아먹었어? 아,
아,
뭔가 맞았다.
야, 총 쏜다, 총.
타워의 개새끼야.
내려와. 때렸어. 내려오라고.
치, 총 맞을까봐.
안 맞았어?
어,
아! 피가 내려!
쟤 뭐야?
이어폰을 본체에다 끼면은 오른쪽이 안 들린단 말이지.
레나,
안 돼. 레다.
저 개자식이?
도망갔어.
아이씨.
제가 한 번 들어오면, 아우, 아우, 아우.
아, 쟤네 다 딸핀데.
근데 우리가 죽으면 손해니.
뭔가 맞았는데?
응?
어, 뭔가 맞았어. <laughs> 뭔가 맞았는데? 어, 뭔가 맞.
코아이. 타워링 하러 가자.
아이, 무서워. 카인 저격을 위해서 궁을 먼저 찍어야겠다.
립은 노나 먹고. 야, 깨줄게.
아! 타워가.
아! 안 돼, 아지야, 거기 차오가. 아!
<laughs> 타워와 싸우는 사람들. 왜 뚜까 맞고 있어? 잡았네.
아이씨, 망할 년. 아이, 개자식아.
반피. 살아, 반피.
우리
아이고.
아직도 타워.
멋이라니.
아! 이, 이따이.
우와, 씨벌.
아, 이거, 둥둥탁 이 사기캐야. 야, 옆에 조심해. 도망친 게 좋을 것 같아.
아이, 존나 놀랬네.
아, 안 들어갔어.
어, 저격.
사거리가 개똥 쓰레기구만.
난 집에 갈 거란다. 잘못 던졌어, 애초에. 근데 피가 없어서 너무 무서웠다고.
<laughs>
<laughs> 탕 하면
맞아.
제 자식아,
사망이었다고.
도, 도망가는 용도지.
어, 제, 어, 이게 왜 안 맞아?
반피.
뭘 새삼스럽게 여긴 사이퍼즈라고.
오른쪽에 샬럿 있어서.
아니, 여기에
아,
거기 왜 들어갔어요? <laughs>
옆에 레나가 지키고 있는 게 보이는데. <laughs>
누가 맞아주길래 블래스트로 저놈을 눕히면 되겠다 싶어서 갔더니
아,
늦었죠? <laughs>
하, 이거 안 되겠구만, 카인. 몹쓸 것이.
우리 팀에도 저격수 있다고?
레벨업을 일단 끝장나게 하고.
헤어 좋아요.
어? 뭐지? <laughs> 나 그냥 립 먹고 있었는데 얻어 걸렸어.
응?
이걸,
저격이 저쪽이냐?
아, 이런 작 같은 바누라.
잡았다. 저격 잡았다. <laughs>
저격수만 없으면 좀 기를 피고 살 텐데.
오, 얘 또 뭐야?
미친 게
얘네 이상해. <laughs> 무섭게 암살하러 다녀.
되게 막 들어와.
응.
이거 한두 명씩 붙어 다녀야겠다. 끊어줄 사람. 인자 조심해. 아이고.
빠른 무빙을 위해 목걸이를 하나.
그래.
자꾸 한 명씩 와서 죽으니까 타워를 못 긁는다.
음.
얘 또 내려와.
응? 쟤 미끼인가봐요?
이상하네.
이년아.
지하를 본다.
거기서, 아하! <laughs> 반가 안 돼버렸어.
봤어?
응?
뭐야, 깜짝이야.
오잉? <laughs> 이상하네.
배달이요. <laughs> 아, 저기 아저씨. <laughs> 막 돌아다니지 마시고요.
아!
오씨.
아니! <laughs> 마이크 온 실화인가.
아, 아이, 저격 들었다.
아! <laughs>
이거 방탄이야, 이 거지야.
<laughs> 쟤네 뭐야, 무서워. <laughs>
어.
윤학.
부채이키바스. <laughs>
음, 탱커가 쓸모가 없군.
여기 어디 있는. <laughs> 아, 이번 판 너무 많이 힘든 것.
시야가 사거리가 짧아.
아따따따따따.
맷들이죠.
견제용 팽이.
흠, 흠, 흠.
좋아.
공은 어떻게 해야 창조적으로 던지는 건지 모르.
<laughs> 창조 딜각. <laughs>
창조대가 마룰렌. 빵빵이가 피곤하네.
딜은 만드는 것.
되게 막 쟤네들 하도 치고 들어와서 그런지 레나 말고는 뭘 못 느끼긴 하겠는데.
아. 자식 일부러 깊이 쐈는데
아, 미친. 뭐 저런 애가 다 있어.
저런 애가 다 있어. 뒤에 나온다.
안 돼, 안 돼. 여기, 아이고, 아이고.
왜? 왜? 블래스트가 왜 안 맞아?
미친. 피가 왜 그래?
<laughs> 부채가
총 맞았어?
아니 이게 뭐여? 씨.
사람은 총을 맞으면 죽어야지야.
부채 맞았어. 총 말고.
어, 미치고 환장하겠네.
<laughs> 세상에 부채 맞아도 죽어. 아, 오, 나이스. 나 아즈랑 되게 방가, 방가랑 궁이랑 타이밍 되게 좋은 것 같아. 방가 놓자마자 별똥 떨어졌어.
맞아, 맞아. 슈, 팔.
구원하소서.
팅탕. 어, 우리 집도 가자.
아, 트롭 제 카인 때문에 티를 사야겠는데.
통로, 통로 조심하고. 빨리 샬럿. 앞에 애들 다 있네.
저희 위에 맞아라. 맞았다.
와, 걸렸다, 씨발.
어.
둘 다 잡았다. <laughs> 맞아라, 카인.
나이스.
맞았다.
아, 죽었네. 무한한 내 궁.
거두라. 드랩 집에 갔니? 그래, 잘 가. 다, 다, 잘 가.
아, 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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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아, 이제 미친.
아이씨.
도와주세요. 아!
아이, 진짜, 이씨.
하, 하, 하.
아이, 불만이야.
오.
너 이리 와, 이씨.
아, 힘 풀렸어. 나이스 샷. 아, 다리 힘 풀렸어.
어우, 빡쳐.
아, 방어 트루퍼인데 왜 이렇게 열심히 먹는 거야? 나 잠깐만 한 대 맞으면 죽어. 어떡해. 일단 타제를 빨고.
<laughs> 야, 엘리가 해냈습니다.
나 아까부터 궁 진짜 더럽게 못 쓰고 있다. 괜찮아, 내 궁에 모두가 쫄았을 거야.
<laughs> 엘리의 별똥별이 사람을 셋이나 죽였습니다.
내 평타에 맞았어. 크, 차지다. 아, 잠깐.
아,
아, 총!
부채 실화인가, 이거.
좆같은 새끼.
총을 조심해주세요.
야, 이 미친 새끼야!
대박. 나 발리스타에 누운 거에 카인 궁, 아니, 뭐지, 엘리궁이 딱 들어갔어.
카인. 멋있다, 멋있다.
아, 냐냐냐냐냐.
유성낙가?
유나.
Oh my god! 오, 안 아프네? <laughs> 무슨 일이죠?
오이? <laughs>
야, 이 궁! 아.
개피.
아, 나도, 나 개피다. 잘 있어라, 세상아.
샬럿 개피?
Help. Thank you. 아직 괜찮아?
응.
오!
아이.
샬럿 잡아왔어.
잘했다.
찡찡 로켓으로 킬한다. <laughs>
평타가 빨라진지는 잘 모르겠다.
맞아. 그 생각보다 잘 안 느껴지는 애.
어, 어때? 폭포수 체감보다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폭포수를 잘 안 쓰니까. 그리고 잘 맞지도 않아.
음.
<laughs>
우와.
불렀다. 어어, 안 돼. 미아야.
뭔가 맞았는데?
우와.
저격이다.
우와.
하루 종일 걸리네.
아씨. 불만이야, 씨. 아.
아, 잠깐만.
개자식아.
아, 씨발.
아, 정신없다.
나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아직 앞에.
클립을 죽었다.
어, 으, 으, 아, 으, 으.
더 크게? 아하!
아! <laughs> 폭망했죠, 우리.
이래서 부채는 안 돼. <laughs>
<laughs>
게임 시작한 지 이제 십일 분 한 삼십 초 되는데 십일 킬 했네. 일 분당 일 킬 했네.
지금 영킬이라니.
<laughs>
괜찮아. 어시스트가 십이니까. 내 킬이 어디 있을 거야.
다 만들어준 거다. <laughs> 에조디가 나한테 킬을 만들어준 거지.
안 돼.
근데
인디야, trooper 딜 얼마냐?
반피하래! 나 살려! 던져, 던져!
기다려, 내가 갈게.
나이스!
나 먹은 거 같은데.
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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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응, 먹었다.
저 잡아! 좀 잡아라!
저놈 잡아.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 저거.
다 죽었네.
어, 힘들어.
최고야. 드디어 궁을 써먹었어. <laughs> 어, 카인 때문에 궁을 걸을 수가 있어.
<laughs> 트루퍼 막타.
근데 또 바, 엄청 센 건 아니라 가지고 맥시머 빨까 말까 고민하다. <laughs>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전혀.
단계가 낮은 거라서.
응?
어? 들어가니 우리 근질들?
음.
아.
근데
그래서 별똥별 지원 사격 해주고.
어, 나이스. 사라잡았다.
야하. 오늘 저격이 아주 좋아요.
이제 나가자.
요격 아주 좋아요. 내가 나오는 애들 밟으라고.
레나가 달려올까봐. 오늘 공연은 취소야.
뛰어내리기 위해서 피가 좀.
그냥 알에이 장갑 끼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데미지 생각했을 때. 원래도 유니크 안 꼈으니까. <laughs> 뿅, 뿅, 뿅.
몸에 돼지가 꼬마.
아하, 즐거운 엘리.
<laughs> 귀여워. 우리 미아 뭣도 모르고 같이 놀고 있어.
<laughs> 숨는다.
내가 갈게.
내가 이렇게 핑퐁퐁 하고 이쁘게 찍는 거야.
입 막아요.
<laughs> 핑퐁퐁.
<laughs> 핑퐁퐁.
아이씨, 이거 비 내려서 못 건너가잖아.
랄라랄랄라.
음, 끔찍한 팽이.
네, 팽이는 원격이라고.
카인이랑 레나랑 보이네.
안 오네?
여기 앞에, 야, 개피! 뚫보 개피! 먹혔다!
저런.
괜찮아.
오, 씨발.
괜찮아? 근데 누가 죽었어.
어, 돼질 뻔해.
체방, 체방 아니니까 때려잡으면 돼.
돌아가야 돼.
그렇게 말이야.
그래?
아, 비켜.
이렇게
아,
오.
때려잡으면 돼.
미스했다.
봐봐, 때려잡으면 되지.
아, 애들이 트루퍼 좀 뛰어서 서 있을 줄이야.
이리 오세요, 토, 호자님. 아, 내가 돼지겠다.
아야, 내가 어그로
아, 우리 아지님 어그로예요? 아, 나다! <laughs> 자.
빼나요? 레나인데?
아, 아, 아. 이길 수 있습니다.
하하하. 계산적인 상자. 옆에다 깔아두면은 무적일 때 맞지 않는.
아야야.
아, 이 비 때문에.
물짱이 새끼야. 너 이리 와.
아, 깜짝이야.
얘 방이야? 왜 이렇게 단단해?
누구?
엘, 그, 샬럿?
응.
아파, 도와줘. <laughs> 나 잡기 하는데 저격도네.
하하.
아, 아, 양쪽에서 진짜 부채랑 불이랑.
아, 아! 피가 없죠, 얘들아. 이거, 이거 망각인가?
아, 안 돼, 팽이야. 안 돼.
응?
아, 레나 땅에 피었는데.
아이씨. 루시를 때리면 타라가 날 보고, 타라를 때리면 루시가 날 보고. 양쪽에서 아주 핑퐁질이야.
기념비적인 십오 킬. <clears throat> 내가 레나를 빨리 따고서는 뺐어야 됐는데 레나가 끈질기게 한 대를 안 맞아서.
응. 레나 갈리고 있네.
잘하면 호자 살겠다. 옌뱅 취소.
<laughs>
나이스, 살았다.
되지 않을까?
어.
맥시멈 먹을 틈도 있구나.
으아!
아직 태어났어?
응.
언니랑 기어 타자. 컴컴.
애들이 어디 있을까가 문제인데.
그럼, 아!
아,
공지네?
일단 각인데.
우리 테러 가자.
가? 말어? 가? 말어?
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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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간다.
아, 나 죽어!
각입니다. <laughs>
나 진짜 죽는다.
인디야, 의지가 그거밖에 안 되니?
어? 옌뱅 의지고 모시기고 지금.
언니가 끝낼게!
아씨, 별마녀 개자식아.
아직 할 수 있어.
아직 한 방 남았다. <laughs>
<laughs> 나 안 죽었지?
아, 진짜 아프네, 씨. 아이, 개자식아.
아직 한 방 남았다.
걔 받고 있어! <laughs>
야, 너 이리 와, 씨.
야, 아들이 매일 쓰네. 아, 되게 웃겨, 우리.
아, 타라 존나 싫어.
인디 수고했다. <laughs> 어그로가 필요했다. 코스.
그스크.
덕분에 이겼잖아?
씩씩.
좋아, 좋아. <laughs> 그 밑에서.